거예요. 녹화 뜨겠습니다. 자, 팔월달, 팔월 일일, 팔월 일일, 이천십일 년 팔월 일일, 팔월, 팔월 일일 뭐예요? 투매죠? 이천십일 년 팔월 일일 뭐예요? 에? 뭐예요? 도달할 수 있다 없다? 시간이 오래 걸린다, 그죠? 에? 이 이후로는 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음. 여기에 도달할 때까지 시간은 상당히 오래 걸린다. 그럼 이거는 뭡니까? 죽은 종목. 응? 죽은 종목. 쉽죠? 자, 본인들 종목 봅니다. 본인들 종목. 예. 죽었는지 살았는지 봅니다. 음. 자, 고고 여신님도 마찬가지. 대웅제약 십만 팔천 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일단 들어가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대신 이런 데 LG 이런 거는 터지면 이제 많이 터지겠죠. 이해가 되세요? 어? 쉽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 자리에서 사면 안 되죠. 저 자리에서. 카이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자, 요래 되죠. 그냥 제가 크게 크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크게 크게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주가도 여기에서 투매가 나타나고, 자, 여기에서도 바닥에서 어때? 여기, 여기죠. 요 자리. 응?
요렇게 이제 가는 거죠. 이거 그럼 언제까지 내려온다? 요 가격 내려오죠. 자, 육만 팔천 원에 사서 십오만 원, 십오만 천 원까지 두 배가 넘었죠. 목표가 달성됐다. 그죠? 십이만 원대가 티피 가격. 그러니까 이 십이만 원대 위에는 뭡니까? 이거는 여기서 유월 이십오일, 유월 이십육일은 갑의 입장에서는 뭐다? 뉴스를 내는 날이다. 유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자, 여러분 화면 보인다. 일 번. 갑의 입장에서 봐야 돼요. 갑의 입장에서. 이런 뉴스 터트리면 본인들은 뭐해요 이제? 본인들은 뭐 해야 돼요? 뉴스 터트렸으니까 뭐합니까? 판다. 그렇지. 그렇죠. 어? 어때요? 그러니까 여기 또다시 투매. 그러면 결국엔 이거는 주가는 여기 올라온다 못 올라온다. 결국엔 여기까지다. 그게 얼마? 십일만 칠천 원, 십일만 오천 원. 이해가 되십니까? 음, 좋습니다. 따라라.